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칠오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은 일 점 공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에서는 기관 투자자들이 한 오천사백억 순매수를 하면서 시장 상승을 이끌었고, 전체 종목들 중에서 이렇게 상승한 종목들이 하락한 종목들보다 훨씬 더 많은 그런 날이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동시에 순매수를 했고, 역시 전체 종목들 보면은 상승한 종목들이 훨씬 더 많은 그런 날이었습니다. 어, 시장에는 여전히 악재가 많고 그렇게 큰 악재들이 소멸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력들이 오늘 이렇게 매수한 것을 보면은 어, 그동안 낙폭이 좀 과대해서 어, 저가 매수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 세력들 입장에서도 조금 참 걱정이 될 겁니다. 일단 어, 시장의 악재도 물가, 뭐 금리 인상, 경기 침체 우려 이런 것들도 굉장히 걱정이 되죠. 그런데 그 걱정 한편으로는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가 되면서 사람들의 이동이 지금 늘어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소비가 늘어나고 있거든요. 또 그에 따라서 실적이 개선되는 그런 업종들도 또 종목들도 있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런 악재에 너무 집중을 해서 이렇게 실적이 개선되거나 또 앞으로 괜찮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들 매수를 갖다가 소홀히 하게 되면은 미래를 대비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리죠. 또 그리고 최근에 이런 시장이 연속적으로 계속 하락을 했는데, 이런 시장 하락이 주식시장에 포함된 각 개별 종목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라 그 외부적인 요인으로 이 시장이 이렇게 하락했잖아요. 각 개별 종목하고 상관이 없는 하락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 이렇게 많이 하락을 했을 때 앞으로 실적이 괜찮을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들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저가 매수 들어왔다고 보시면 되고, 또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시장이 이렇게 뭐 시장 외적인 요인, 뭐 즉 체계적 위험으로 하락을 했을 때 세력들이 매수가 들어오고, 또 이렇게 세력들이 집중적으로 매수한 업종 그리고 종목들 있을 거잖아요. 그런 종목들은 관심을 가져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런 종목들 세력들이 앞으로 장기적으로 괜찮다라고 보기 때문에 지금 사고 있는 겁니다. 저가 매수 들어왔다니까, 싸게 본다니까. 그럼 당연히 우리도 그런 종목들 쭉 찾아서 어떤 종목이 있는지 보고 당연히 관심을 가져봐야 되겠죠. 그렇다고 해서 이 저가 매수가 들어왔다고 해서 그러면 뭐 이제 시장 추세가 바뀔 건가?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가 돼 가지고요, 여행 뭐 이런 것들, 또 백화점, 면세점 이런 거, 또 숙박 수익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뭐 오죽했으면 뭐 여가 활동 관심 이런 여행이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또 이렇게 또 수요가 증가하니까 또 은행에서는 또 수요를 갖다 줄이려고 금리 인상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수요가 늘어나는데 지금 세력들을 초점 맞추고 있는 거고, 또 그리고 지금 우리 한국은행에서는 시장 변동성을 좀 더 확대시킬 수 있는 요인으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빅스텝을 예고했다. 우리나라도 물가 중심으로 통화정책 운영이 바람직하다. 자, 저 이야기가 무엇이냐면은 이 물가가 오르는 데 있어서 뭐 전쟁으로 인한 공급 부족, 또 공급에 대한 부족, 그죠? 그러니까 에너지와 곡물 가격 인상이 되겠죠. 또 그리고 중국의 경기 침체 우려, 그러니까 또 유통 과정의 문제, 공급상의 문제에 의해서 또 물가가 오르는 거, 또 그리고 수요가 회복되니까 또 물가가 오르는 거, 이 전반적인 이런 상황들인데, 한국은행에서 이 통제를 할 수 있는 것은 이 바로 이 수요 자체를 갖다가 이 공급이 지금 어떻게든 전쟁으로 인해서 그쪽으로 물가 소비가 많다 보니까 어 지금 곡물 수출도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물가가 오르고 있고, 또 중국이 뭐 어떻게 아직 봉쇄를 갖다 하고 있고, 지금 중국은 기상이변 때문에 또 난리를 갖다가 당하고 있더라고요. 어쨌든 공급 이슈가 있으니까 공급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금리를 올려서 이자 낸다고 사람들이 돈을 못 쓰게 만들겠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경기 침체 이거는 일단 이 순위고 일 순위를 물가를 갖다가 잡겠다. 이 말은 말 그대로 빅스텝, 우리도 영 점 오 퍼센트 기준금리를 올릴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만약에 이 영 점 오 퍼센트 올리지 않는다 그러면은 예전처럼, 예전에 분석해 드린 것처럼 한 칠월경부터 지금 우리나라하고 미국하고 어, 금리 역전 현상이 발생될 수도 있겠죠. 한국은행에서는 이런 빅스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세력들이 저가 매수 했다고 해서 그럼 앞으로 시장의 방향이 바뀔 것이냐? 아, 그건 아닙니다. 하지만은 아, 장기적 관점에서 세력들이 이런 종목들 관리를 하고 있고 우리가 그런 종목들을 봤기 때문에 역시 우리도 긍정적인 관점에서 연구를 하고 접근을 해야 되겠죠. 오늘 시장 수급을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 이 전반적으로 세력들 매수가 많았습니다. 외국인들도 그리고 기관들, 뭐 금융투자 쪽에서는 뭐, 뭐 거의 매수의 대부분입니다만은 현물이 싸기 때문에 그동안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저렇게 매수 들어왔는데, 어떤 기관들도 많이 매수했어요. 일단 외국인들을 보면은 외국인들이 그 와중에도 전기전자 쪽으로 많이 반도체 업황이 어떤 일하면서 많이 팔았지만, 이런 업종, 의약품 서비스업, 기계건설업 이런 거 있죠. 어, 이런 거 외국인들이 순매수를 했습니다. 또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도 외국인하고 같은 부분도 있고 좀 엇갈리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 아, 기관들도 이렇게 순매수한 업종들이 간간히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어쨌든 간에 일단 오늘은 이 기관들이 그동안 많이 떨어져서 저가 매수를 했고, 또 그리고 그런 가운데 각 세력들마다 어떤 시장을 바라보는 시각은 조금씩 다를 겁니다. 그래도 그 가운데 이런 종목들은 스물두 개나 되는 종목도 있는데, 어, 일치한다 이 말입니다. 어떤 공통적으로 세력들이 매수를 했다 그 말이에요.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우선적으로 검토를 해 봐야 되겠죠. 종목들이 많으니까 이 플래널의 도움을 좀 받아 가지고 살펴보면 그 중에서도 특히 이 종목들 있죠. 롯데지주, 삼성생명, 엔씨소프트, 메디톡스, 호텔신라. 특히 호텔신라는 현재 바닥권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정도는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좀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 저 종목들은 여러분들께서도 연구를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변곡점 지표를 통해서 살펴보니까 뭐 오늘은 관심 가져야 될 종목이 없습니다. 좀 조심해야 될 종목만 있습니다. 일단 간만에 시장이 올랐습니다. 그 다음 계속 하락을 했는데 올랐어요. 이게 오른 것이 뭐 앞으로 뭐 이슈가 뭐 좋아질 것 같아서 이렇게 오른 게 아니라 그동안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좀 싸다고 여겨져서 들어온 겁니다. 그나마 우리가 좀 시장 수급에 대해서 특별히 오늘은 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세력들이 이런 종목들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뭐 각 개별 세력으로 보면은 연기금 그리고 외국인들 각각의 이렇게 봤을 때 요건 외국인들의 정리를 한 거고, 요건 연기금 순으로 정리를 한 거고, 그러면은 각각 세력들마다 주의하게 보는 이 업종들 종목들이 쭉 있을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런 것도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꼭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 세력들이 지금 매수하고 그런 종목들 살펴봤을 때 현금 흐름도 괜찮고 쭉 괜찮으면은 우리도 따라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여튼 오늘 저도 시장 수급 좀 더 자세하게 정리를 좀 하고 분석을 해서 내일 장중 수급 분석 시간에 별도로 어떤 괜찮은 종목들 정리해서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